구독과 좋아요. 아 죄송합니다. 배가 여러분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. 어. 공부한 거. 어. 밤에. 아 미안해 내일 할게. 아 내일 오빠가 내일 지금 할게. 촬영 중이에요. 아 아무튼 안녕하세요 조만이입니다. 오늘은 어, 다름이 아니고 그 댓글 통해서. 저번에 PC방 올라오고 나서 먹방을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많았어요 한 10명 정도 넘게 많아가지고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해볼까 하고 제가 지금 너무 땡기는 치킨 먹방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짠예 이거 가야 되나? 이거 저는 광고하고 있는 게 아니고 먹고 있는 거라 음 그냥 이렇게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이건 제가 아까 시킨 시킨 이, 어, 치즈 스틱. 아, 물을 빼달라 했는데 물을 안 뺐네요. 이거 콜라. 와 비주얼 무서워 짜잔. 네, 이게 바로 매운 매운 양념입니다. 좀 매운 걸 되게 좋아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. 와. 일단 콜라부터 이제 워밍업 해 보겠습니다. 음. 시원하게. 어, 스틱니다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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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어, 닭다리 먹을게요. 어, 어, 맹양이면 좀 매운 거 같아요. mmhmm oh oh it's great I just don't have that you 어쨌든 <laughs> 치킨 먹으니까 생각나는 건데 5일 전에 유명했던 그 흑인이 그 있는데 그 흑인 그 미국분인데 치킨을 되게 잘 먹은 사람 있었어요 그러니까 치킨 어떻게 먹는지 알려주는. 네, 약간 그때 약간 후쿠 후섬 치킨, 코코섬 치킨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막막 먹기 전에 코코섬 치킨, 후하뭐이 그래서 진짜 이상한 사람이 있었는데, 막뭐 치킨 먹을 때는 뭐 이렇게 잡은 다음에 잡은 다음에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oh no, we don't have hassles, hassles를 고 핫 소스를 안 하더라고 그냥 그냥 핫 소스 이렇게 하더라고 역시 발음도 다르더라고 그래서 어 왜요 나좀 메가나 어머이 뭐예요? 니는 뭐예요? 치킨 어? <laughs> 치킨 언니가 <어미가> 오셨는데 <laughs> 뭐하냐고 막 혼내시더니 그냥 가시줄 알았는데 숟가락 들고 오셨는 <laughs> 그래서 그거몇개좀 빼앗아 갔습니다 여러분 <laughs> 왜? 나는 나는 싫어 도 치킨 줘 뭉쳐 먹어 어 아니 그냥 아니 고 아니고 x2 아니 고 아니고 x 다이어트 한다며 오, 답이 없네 또 응. 사먹을 땐 진짜 안했어너 당연히 잃어버자 하긴 아니, 했잖아 저, 아. 한, 한 입만 줘 혼자 먹고 있어 아니 그리고 내가 뭐 좋아했네 치즈, <laughs> 치즈 치즈는 너가 먹다 끝났어 왜 끝났다. 치즈 안사 치즈는 사실 샀다 아 조금만 가져가 오빠 치즈스틱 지 치즈스틱이 뭐야 줘 귀여워. 또 기타. 귀여는눈네내 뼈와 함께 드시. 응. 응. 아. 나도 이거 아, 이, 뭐, 솜목... 이 정도만 줘 얼마 안 먹고 갔다. 아, 찍고 있는 거였어? 네. 알고 그랬어. 어, 먹을래? 먹을래. 아, 잠깐만요. 아. 맛있게 드세요. 아. 나 할게. 아. 어다다 아, 가져왔어요 봐봐요 지금 안다 가져왔어요 이 있는 거꼭 먹을 할 때는 안안 먹는다고 끝날 때 제가 먹을 때또 들어와가지고 이거 먹으려고 전국에 아, 계신 오빠들 여동생을 데리고 사는 모든 남성분들 힘내십시오 전화 다니는 여러분을 광주에서부터 응원합니다 저는 아직 뭐 프로는 아니지만 눈치는 있으니까 여기 이러고 끝날 이거 다 먹고 끝나진 않아요 마무리를 해야 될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제가 밥을 가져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넣고 밥 위에다 넣고 이렇게 바로 좀 이렇게 섞어줘요 그리고 이렇게 먹으면 음음 음. 오랜만에 먹은 치킨 어 클리어 클리어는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약탈자가 몇두 명인가 있어서 치킨이랑 치킨 하소스랑 치킨들을 이렇게 먹는 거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